안녕하세요. 인생극장의 극장남입니다. 오늘은 전문가 선생님이 알려주신 조합법을 이용해서 제가 직접 번호를 뽑아가지고 온라인 구매까지 해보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하기에 앞서 얘기를 하나 하자면, 저희 채널에서 알려드리는 로또 조합법에 관해 악플이랑 신고가 꽤 들어왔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합법은 필승법도 아니고 이렇게 하면 무조건 당첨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써보시고 아닌 분들은 안 쓰시면 됩니다. 이번에 845회차인데 세 가지 자료로 번호를 뽑아서 첫 예상수 공개이니까 5등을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진행을 이제 할 텐데요. 일단은 저희가 했었던 게 그룹 조합법이랑 올인 조합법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올인 조합법을 이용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나와 있는 종이는 2월수 현황이라고 844회차 번호예요. 자, 이 번호들이 844회차 번호들이고 16번째 만에 7번이 나온 거고 20번째 만에 나온 거고 50번째 만에 나온 거고 회차 순번대로 지금 나온 걸 이제 횟수를 이렇게 표시를 해뒀습니다. 여기서 일단 두 가지 수를 먼저 뽑아볼 건데요. 일단 보면은 지금 15번 같은 경우가 한 번 이렇게 연속으로 나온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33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에 843회에 나왔었어요. 저는 제가 뽑을 번호는 왠지 7번이 오랜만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7번이랑 15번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번호 뽑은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6개의 번호는 844회에 나온 번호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저번 주에 나온 번호니까 여기서 또 나오리라는 예상을 해보고 직전이랑 직직전이랑 직직직전에 나온 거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그나마 좀 이슈가 될 만한 게 33번과 15번이에요. 일단 이 두 개를 포함하고 이 네 개의 숫자 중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두 가지 수만 뽑는다고 했죠, 저는. 자, 여기서 저는 15번과 7번을 뽑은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 7번은 나온 지 좀 오래됐어요. 이번에 한번 나올 것 같아서 7번을 선택을 했고, 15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좀 이렇게 연속으로 한번 된 적이 있고 회차가 좀 오래돼서 이번에도 한번 나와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뽑았습니다. 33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나왔기 때문에 좀 가능성이 많이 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외를 시키고 저는 15번과 7번을 뽑았습니다. 자, 2월수 현황에 이어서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미출연 번호 현황인데요. 이렇게 좀 살짝 클로즈업을 해드리면, 자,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번호냐면 보면 설명을 드리면 41번은 최근에 나온 회차가 796회차예요. 보너스 출연까지 하면 798회에 나왔었고, 37번은 801회에 나온 지 좀 오래된 번호를 추려봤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를 또 뽑을 겁니다. 두 개를 뽑을 건데 저는 바로 41번을 뽑을 거예요. 하나 일단 고정으로 갈 거고, 자, 이거는 뭐 나온 지 제일 오래됐기 때문에 일단 가져갈 거예요. 이거는 지금 하는 방법이 매번 적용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에 41번을 저는 고정수로 가겠습니다. 다음 회차에도 41번은 나올 때까지 계속 가지고 갈 생각이에요. 41번 가지고 갈 거고, 41번을 뽑고 그리고 이제 세 가지 숫자가 남았어요. 자, 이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걸 뽑고 싶으신지 좀 궁금한데 일단은 하나씩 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37번 같은 경우에는 41번 다음으로 안 나온 숫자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23번은 뭐 조던이 23번이죠. 농구선수 조던이 23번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32번이 그 외인데 약간 여담으로 하나 얘기를 해드리자면, 보통 사람들은 본인이 뽑고 싶은 번호만 뽑게 되어 있는 심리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이제 23번이 이제 그런 경우죠. 이제 조던이 23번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뭐 이런 경우예요. 좀 자기가 뽑고 싶은 번호를 뭐 계속 지속적으로 좀 뽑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숫자 중에 저는 조던을 좋아하니까 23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는 41번과 23번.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까지 7번과 15번, 자, 2월수죠. 미출연에서 41번과 23번 조던, 이렇게 4개 일단 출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세 번째로 준비한 거는 3회차 동안 중복 출연 횟수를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이거는 어떤 내용이냐면 최근 3회 동안 나온 숫자들을 일단 통계를 냈어요. 18개의 숫자가 나오죠. 18개의 숫자가 나오고, 이 18개의 숫자가 최근 10회 동안 이 18개의 숫자가 중복 출연 횟수가 있나 없나를 한번 알아보는 건데, 차가 844에서 835까지입니다. 이렇게 돼요. 중복 출연 횟수 정리해봤는데 10회 동안 7번은 한 번 나왔고, 8번 한 번, 13번 3번, 15번 한 번, 33번 5번, 45번 3번 이렇게 나온 건데, 여기서 세 가지 수를 뽑아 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아까 2월수에서 2개를 뽑고 미출연 번호에서 2개를 뽑고 여기서 3개를 하면은 총 7개의 숫자가 되는데, 여기서 다시 또 조합을 해서 6개의 숫자로 간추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일단 제외할 숫자를 볼 텐데, 7번 아까 뽑은 숫자죠. 지금 현재 뽑은 숫자가 2월수에서 7과 15번 뽑았고, 미출연에서 41에 1과 23 뽑았어요. 이렇게 지금 4개 숫자가 뽑혔습니다. 7 안 뽑겠습니다. 그 다음에 15번 안 뽑고, 일단 이거 두 개는 제외를 할게요. 그리고 2월 수현왕 이쪽에서 보면은 8번이 있었었어요. 8번도 제외를 시키겠습니다. 일단은 한 번 나온 거는 다 제외를 시킬게요. 잠시만요. 근데 이거 미출연에 32번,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자료 조사를 하면서 숫자 노리다 보니까 혼동했던 것 같은데 32번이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일단 좀 실수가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일단 오늘은 그냥 제가 온라인 구매까지 하는 뭐 조합법 이용해서 하는 방법 알려드리는 거니까 좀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32번은 좀 재수없는 숫자가 됐어요. 이건 제외를 무조건 시켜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세 가지 수를 뽑을 건데, 왠지 여기서 일단은 나머지 남아있는 게 두 번도 저는 제외를 시키겠습니다. 자, 가능성이 있는 거는 3번 나온 거와 4번 나온 거, 5번 나온 거, 3, 4, 5 이렇게 나온 것들인데, 이게 분포도를 보면 5번 나온 애는 또 6번이 되고 4번 나온 애는 5번이 되는데, 3번 나온 애는 4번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4번째로 나온다는 얘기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확률상 3번 나온 애가 좀 더 높을 걸로 예상이 돼서 저는 3번 나온 숫자들 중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가지 수가 간추려지는데 이 중에서 전 회차에 844회차에 나온 숫자가 있어요. 13번과 45번인데 이거 두 개도 제외를 하고, 자, 그럼 고정적으로 남는 건 30번이 남아요. 30번 추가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수를 뽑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제외시킨 게 많아서 하나만 뽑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남는 게 이제 4, 4번 나왔었던 14번 요게 있는데 14번까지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개의 수를 더 뽑아야 되는데 이건 지금 여기 제외시킨 게 많고 결국엔 다 제외가 됐어요. 하나는 제 느낌대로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10시 5분이에요. 10시 5분이라서 5번 가겠습니다. 그래서 7개의 숫자가 나왔고 이 숫자를 다시 재조합을 해서 6개의 숫자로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7번, 15번, 41번, 23번, 30번, 14번, 5번. 자, 이렇게 7개가 있어요. 두 가지씩 일단 묶겠습니다. 이렇게 남죠? 저는 여기서 A 조합으로 7번과 그 다음에 41번 고정수로 가져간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30번을 가고 그대로 5번 딸려옵니다. 그리고 B 조합을 한 번 더 만들게요. 여기서는 이제 제외된 숫자 15번, 23번, 14번, 5번 이렇게 옵니다. 숫자 4개를 채워줘야 되는데 41번은 고정수로 간다 그랬죠? B조합에 41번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5개 숫자가 되고 여기 B조합에는 지금 30번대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30번을 끌어와서 넣겠습니다. 30번 넣고 여기 A에도 그대로 맞춰서 20번대가 없기 때문에 23번을 끌어서 넣겠습니다. 41번이 왠지 느낌 좋아서 고정수로 간다 그랬었잖아요. 이거를 동용수로 해서 14번 이렇게 넣겠습니다. 7번, 41번, 30번, 5번, 23번, 14번, 15, 23, 14, 5, 41, 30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조합법이 좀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올인 조합법을 이용해서 A 조합은 3개를 하고, 자, B 조합은 2개를 해서 이렇게 5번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크를 해보자면 7번, 41번, 30번, 5번. 자, 올인 조합이니까 똑같이 3개 하고 A 조합은 3번 한다 했죠. 3개 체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 조합 2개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개, 2개 이렇게 조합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좀 부족하지만 자료가 좀 많이 조사가 좀 허술했었어요. 그 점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좀 부족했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제가 한번 직접 구매를 해보는 걸로 한번 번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린다 그랬었는데 이거는 저 다음 영상에 한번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온라인 구매하는 것만 다음 영상에 한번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문가 선생님이 좀 준비를 많이 해주고 계세요. 조만간 또 다시 영상을 같이 촬영을 할 예정이고, 지금 자료를 많이 준비를 해주셨어요. 진짜 놀랄만한 자료 준비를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아직 좀 준비를 더 하셔야 된다고 하셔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자료 요청 댓글이나 메일 보내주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 선생님이랑 같이 준비 중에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이 꽤 많아서 아예 영상으로 설명하면서 자료 링크를 걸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자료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 꼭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인생극장의 극장남입니다. 감사합니다.